Good.
Hi. 짜잔, 2차전. Hi. 오늘의 OOTD. 뭐야? <laughs> 뭐가 많네? 드디어 우리가 맨날 보던 그 밥view, city view. 와, 너무 예뻐, 초록초록. <gasps> 너무 예뻐. 와, 날씨도 대박이고 진짜 너무 예쁜데. 꼭 오십시오. 와, 까마귀 미쳤다. 와우. 와, 지긴다. 와, 멋있다. 쇠또고를 각오는 하고 와야 될 듯. 와, 이거까지는 대박인데? 진심 산스장이네. 센트럴 파크 아님? 이거 뉴욕 아이가? 진짜 쩐다. 너무 예뻐.
Oh my gosh!
아, 너무 놀랬어. 우리 너무 놀랬어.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우와.
かわいい.
우와. 우와. 귀엽다. 꼬리 완전 길어.
맛있다. 짜란, 야, 니 하나 먹어봐봐. 오케이. <laughs> 갑니다. 지하철 나오면 이렇게 바로 시장이 쭉 있습니다. 와, 완전 그냥 시장. 네가 산 것들 저기 다 있다. <laughs> 여기는 그냥 정찰제거든, 요런 거. 볼래? 와, 귀여워. 오. 헐, 이런 거 겨울에 코트 안에 입으면 예쁘겠는데?
진심
헐, 완전 귀여워. 이런 것도 완전 귀여워요. 귀여워. 나 여기.
진짜.
여기 하나 살까? 와, 귀여워.
야, 이거 귀여워. 나 이것도 귀엽다.
아니, 이거 뭐예요? 폼폼푸린. 귀여워.
와, 나 이거 귀엽다. 아, 이거 알아.
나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대박인데? 아니, 이거 미쳤는데, 이거? 헉, 대박. 완전 내 거잖아. 짜잔. 야, 거의 마지막 날에 <laughs> 팔찌를 맞췄어. 얼만지 물어봐.
아, 이거 진짜 귀여워.
귀여워. 야, 이것도 그 비덕 아니야?
저 마시멜로 봐봐.
아, 귀여워. 얼만지 물어봐. 색깔 예뻐서 봤는데. 아, 이거 예쁜데? 어떤데? 이거 뭐야? 와, 완전 사람 진짜 많아. 와우.
와, 너무 시원해.
아, 진짜 맛있다.
이래서 땡고만 하구나. 와, 진짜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재질. 토끼 어딨어? 헐, 귀여워. <laughs> 나 이렇게 멍청하게 생긴 애들이. 이거 뭐야? 내가 만든 것 같아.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이런 거. 응. 짜잔. 샀지롱. 이거 진짜 귀엽다, 이렇게. 야, 이거 세일러문 머리 봐. 이거 포테이토.
중국집이야.
어디?
아씨.
귀엽다. 우와, 키티랑 다 있네. 예림이랑 나. 120? 아.
아, 나 한 마리 데리고 갈까? 얘 가방에 이렇게.
야, 진짜 귀엽다. 와, 예림이가 이렇게 세 마리 사줘요.
해피.
와, 맛있겠다.
와우.
귀여워. 트랜스젠더 아이가.
짜잔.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나고, 이거 예림이, 이거 지혜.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아, 진짜 귀여워. 아, 귀여워. 너무너무 귀엽다, 이거.
짜잔. 귀엽죠?
아,
노스이스트 갑니다. 우와. 오. 걸장. 여기 연유 뿌리면 맛있겠지?
짜라랑. 오늘은 순살을 말고 그냥 시켰어. 그냥 아타이랑. Yes, thank you. 오, 지린다. 진짜 맛있겠다.
야, 더 맛있는데? 와, 진심 완클. 그리고 한국인 특. 헉! 왜 주시는지 모르겠는데. 노스이스트한테 선물 받았어요. 왜 주시지? 와, 우리 여기서 수영하고 있어요. 와.
진짜. 와, 언니 잘 찍었네.
우와, 미쳤다. 와, 대박.
A few moments later.
존맛탱. 사고 싶다. 그 고추 그려진 데로 가면 되는데 아무 데나 가면 됨. 거의 비슷할걸? 여기 국물 있잖아. 요거 M 사이즈. 한 주먹? 주먹만 하네. 아니 입술 약간 플럼퍼 효과 됐는데? 아, 맵다. 야, 진짜 입술 좀 두꺼워졌어. 뭔가. 절로 가볼까? 절로? 아, 더워. 이거 맛있다. 짜잔, 로띠. 야, 미쳤네. 맞지? 와, 지기네.
카오산 갑니다.
그러니까. 예림씨, 태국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유유유유유.
진짜 유유야, 유유.
유유다, 유유.
한국 안 갈래.
짠. 술 없는 야식 타임.
짜잔. 우리의 last 야식 타임. 빠질 수 없는 망고 sticky rice. <laughs> 이거 너무 미치겠어. 우리 맨날 먹어. 진짜 존맛해. 얘는 별로다 근데. 이 스틱형. 짠.
관광객 티내. 짜잔. 우리 이 티 입고 왔어요.
Hi. 아, 내 사 먹어볼게.
팟타이 진짜 맛있어. 아야야. 아, 가기 싫어.
다행이다. 거의 드론 아닌가? 그니까.
예, 카카샵. 어, 신기하다. 아, 이거네. 야, 역다, 이거. <laughs> 우와. 짠. 뭔지 모르지만 샀음.
그랩이 보라색이어서. 짠, 요거랑 뭔진 모르지만, 이거 호날두다. 오, 호날두야, 호날두. 이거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예뻐서. 이거 어디지? 비윈? 이거 어딘지 모르는데 이거지 예뻐서. 이거는 비쌌다. 700바트. 이게 에미리트? 뭐 그런 거. 뭐야? 모드리? 뭐라? 뭐라? 그니까 모르겠어. 그 뭔데? 이거 S 사이즈거든? 아, 진짜? 응, 이거 예쁘지? 이거 입어야겠다, 나중에. 이거 X large. 오, 뭐임? 이것도 S야. 그치?
어. 네, 이거를 다른 데서 하나 봐. 여기 공개적인 데 말고. 꽤 멀리 가는데?
A few moments later.
Very good.
와, 진짜 좋은데? 차까지 주시네. 와, 참 good이다. 오셔라.
바나나 껍질 아니야? 아. 와, 맛있겠다. 이렇게 egg 무슨 싸져 있는. 벌려서 다 뿌리고 섞어 드세요. 맛있겠다. 와. 짜자잔. 흰색이야, 면이. 주황색.
됐어.
야.
무슨 맛이야?
약간 토마토 스파게티? 몰랐어. 맛있어? 맛있다.
우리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시킴. <laughs> 아, 웃기다.
야, 라임 진짜 많이 했는데 진짜 맛있다.
맞지? 라임이 진짜 맛있어.
아, 야, 나 이거 뭔가 1위인 것 같다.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아, 진짜 맛있어. 나 그냥 얘가 다, 나 다 필요 없고 얘가 1위다.
아, 미치겠다.
아, 그 망고밥보다 얘가 더 맛있어.
망고밥이 이겼단 말이야? 놀았네. 대박.
이게 5일 동안 지갑이었는데 지갑을 만들었어요, 지금. 아이고, 너무 킹받는다. 아, 귀여워. 자, 예림아, 잘 써. 야, 근데 진짜 귀엽다.
진짜.
짜잔. 나의 드디어 생긴 지갑. 오, 야, 진짜 간지나. 마뗑킴 아니? 자성킴. 후야와 함께. 예. 놀이기구 있어, 여기. 오, 신기해. 우와. 마지막 아시아티크 왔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아시아티크 애프터유 왔습니다.
짜자잔. 진짜 질리지가 않아, 질리지가 않아. 뭔가 좀 양 많은 것 같지 않나, 여기가 더? 아닌가?
그냥 똑같다.
짜잔, 향이 도착했죠. 여기가 더 맛있다. 밥이 여기가 훨씬 더 고루고루 있다.
이거 여기 맛있다.
응. 이 집 잘하네.
<laughs> 뭘 안 산다 해도 약간 많아졌다. 근데 네 부피가 큰 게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나 저 그냥 캐리어에 다 넣어야겠다.
짠. 먹고 갑니다.
그냥 여기 롯데마트.
<laughs> 미치겠어, 진짜.
좋았네.
다 왔다.
잘 있어라. 안녕. 배가 너무 아파요, 배가. 우리 망고 sticky rice가 잘못된 것 같아. 뭐가 잘못됐을까?
망고 sticky 적당히 쳐먹어야지.
욕쟁이 할머니, 욕쟁이 할머니. 야, 여기서 이거 한번 해.
싫어.
아, 빨리 인사 한번 해. 끝이야. 이렇게 돼. 끝. 안녕. 아, 진짜 30분 기다리고.